반갑습니다. 코인 강남입니다. 오늘은 이더리움클래식 네, 영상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유자분들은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현재 구간에서 추가적인 대응전략 세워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 새롭게 진입기에 노려보시는 분들도 어디를 지지선으로 잡아야 되는지, 어디를 네, 목표가로 설정해서 네, 단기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네, 좀 네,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구독자분들 모두가 코인으로 강남의 집 한 채는 마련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로 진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더리움 클래식의 최근 이제 일봉상의 차트를 보시면, 자, 지난 사월달, 오월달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 가면서 이게 지금 자, 굉장히 크게 시세가 한번 나왔어요. 한 이십만 원 넘게까지 네, 돌파 구간이 거래대금 증가하면서 매기가 유입이 됐는데, 자, 결과론적으로는 자, 이 고가에서 자, 고가에서 거래대금이 줄면서 차익 실현이 떨어지자 지금 굉장히 네, 가격 조정 이후에 이 기간 조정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좀 긍정적인 부분은 이때 주가를 끌어올렸던 주체가 네, 고가에서 전부 다 털고 나갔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 왜냐하면 자, 이때 전부 다 털고 나갔다고 우리가 좀 추정을 하기에는 그 전에 네, 거래대금이 터졌던 네, 매기가 유입됐던 부분들이 많아서 어떻게 보면은 큰 그림에서 보면은 이더리움 클래식이 자, 이렇게가 하나의 파동이고 그 눌림 이후에 다시 한번 자, 막대한 매기 뭐 호재 동반하면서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뭐 이제 자리를 잡을 때 뭐 언젠가 이제 대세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게 되면 그때 이 구간을 뚫어내는 네, 큰 시세가 네, 만들어질 가능성도 좀 중장기적으로는 네, 좀 염두를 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현재 구간은 자, 과거의 시세를 반납한 저점과 그리고 자, 이중바닥 영역대에서 지금 네, 저점을 다지던 중에 최근 비트코인 패닉 셀 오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에 대한 그런 전쟁 리스크 플러스 금리 폭등에 따른 금, 뭐 자산 긴축의 우려에 따른 네, 우리 러시아가 이제 전쟁 리스크 부각시키면서 이제 암호화폐도 이제 금지를 시켰죠. 자국 내 암호화폐 사용과 채굴을 금지하면서 이제 지금 일월달 여기를 좀 패닉 셀이 나왔었는데 여기를 지지해주다가 지지해주다가 이탈하다가 그리고 최근에 다시 회복하는 형태로 네, 이 장기 이평 라인의 네, 돌파 구간으로서의 좀 진입 구간을 좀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자, 여기를 이탈하면서 더 하방을 많이 여는 듯 했으나 그 하락이 멈추고 다시 주요한 매물 구간들을 회복하면서 다시 네, 바닥에서의 상승 턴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으로 좀 접어든 것 같다라는 네, 좀 일봉상의 큰 그림에서의 관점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고요. 자, 과거에도 이 구간, 자, 우리 삼만 육천 원을 깨지 않고 이십만 원까지 네, 시세가 나왔었는데, 자, 이번에도 삼만 육천 원과 자, 정정하겠습니다. 자, 이만 칠천 원을 깨지 않고 네, 이십만 원까지 거의 뭐 열 배는 아닌데 한 여덟 배 정도 시세가 나왔었는데, 자, 그 시세를 반납한 저점에서 이제 고개를 돌리기 시작하는 네, 구간이다라는 부분을 네, 좀 checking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클래식에 좀 정리를 하자면, 자, 밑으로의 이만 팔천 원 그리고 삼만 육천 원 가격 라인이 네, 매수하기 좋은 추세 하단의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네, 우리 내가 네, 이더리움클래식 뭐 육만 원, 팔만 원, 십만 원 혹은 네, 십오만 원, 이십만 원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도 자, 이 가격 라인에서는 네, 추가 대응해서 평단가 관리하시고, 그 다음에 이 박스권 기간 조정 거치, 거쳐가는 과정에서 이 박스 상단까지 올라가는 과정 분할 매도 진행하면서 수익과 행복 좀 챙겨가는 매매 전략을 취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서 자, 이때 비트코인 빠질지 모를 때, 네, 비트코인이 빠질지 모를 때 이때 거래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자, 이때 샀던 주체가 지금 바닥에서 네, 저는 이제 물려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때 거래대금 증가하면서 다시 과거의 가격으로 이제 회귀를 하는 과정에서의 이제 좀 중장기적인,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뭐 우리가 수급적인 부분들을 checking을 해야겠지만, 일단 단기적인 목표가 저는 자, 오만 칠천 원, 그리고 여기를 뚫어냈을 때의 이 차 목표가를 자, 칠만 이천 원, 칠만 삼천 원으로 잡고, 네, 여기까지 분할 매도, 여기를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뚫어내면 그 위로의 목표가 칠만 이천, 칠만 삼천 목표로 네, 청산기에 네, 잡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네, 브리핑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일단은 지금 주요한 우리 장기 이평 라인을 과거에 이탈하면서 낙폭을 키웠지만 다시 거래대금 증가하면서 뚫어냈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에서의 주요 지지 구간 저는 네, 사만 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만 원을 깨지 않는 선에서 오만 칠천 원까지 분할 매도 관점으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를 뚫어냈을 때 이 차 목표가 칠만 이천 원, 칠만 삼천 원 구간, 그리고 만약에 자, 사만 원을 이탈, 이탈하고 이만 칠천 원, 이만 팔천 원, 삼만 육천 원 구간까지 조정을 받는다면 여기가 자, 과거의 대시세를 반납한 저점과 이중바닥과 삼중바닥 영역대이므로 여기서는 과매도 구간, 네, 추가 대응 신규 매수 진입, 진입, 진입 기회를 노려보시는 걸 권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삼십 분 봉상으로 우리가 좀 차트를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네 시간 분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지난 이제 팔월달 이후에 어, 굉장히 이제 저점도 낮아지고, 예, 고점도 낮아지는 우하향 추세가 좀 오랫동안 좀 지속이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렇게 우하향 추세가 지속이 되던 중에 추세 하단에서 지금 기술적 반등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 자, 여기에 이제 중단선, 네, 여기에 이제 장기 이평 라인대를 돌파했을 때 위로는 상방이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일봉상 네, 단기 목표가 오만 칠천 원까지, 네, 추세 상단까지 단기 시세 노려볼 법하다. 왜냐하면 과거에도 저점이 고점이 낮아지고 있지만, 자, 이 추세 상단까지는 기술적 반등 들어오고, 추세 상단까지는 기술적 반등 들어오고, 앞으로도 네, 추세 상단인 자, 오만 칠천 원까지는 네, 기술적 반등 들어올 가능성도 네, 염두하시면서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네, 분할 매도로 대응해 주시고, 떨어진다면 오히려 추가 매수의 기회로, 신규 매수의 기회로 잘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부분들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진행하시는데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뭐 디테일한 뭐 매수 매도 타이밍이나 장중 실시간 암호화폐 시장 시황 정보는 네, 하단 체험방 입장 신청 진행해 주시면 네, 실시간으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도 유익한 영상 내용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